안녕하십니까. 신차 장기렌트 김요한 과장입니다. 오늘 알아볼 모델은 제네시스 GV70 그리고 옵션 없는 모델, 기본 차량가 5,380만원 모델입니다. 계약 조건 보시면 60개월, 연 2만 킬로, 선납금, 보증금, 그리고 영업수수료 없는 기준, 월 렌트료는 월 74만 1,000원, 월 렌트료 안에는 보험료 세금이 전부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. 영업수수료가 5% 들어갔다고 가정을 하면 월 렌트료는 79만 8천원으로 올라가게 됩니다. 아까 말씀드렸던 이 수수료 0원, 월 74만 1,000원보다 월 렌트료가 비싸시다면 무조건 영업사원 수수료가 들어간 견적입니다. 여러분이 온라인으로 장기렌트를 알아보시면 99% 전부 에이전시 직원들입니다. 에이전시는 전 차종을 하고요. 모든 금융사 협약이 되어 있어서 소비자가 모르는 할인 조건까지 잘 알고 있습니다. 대신 중개수수료를 견적서 안에 포함시켜서 저렴한 견적을 비싸게 출고시킬 수도 있습니다. 소비자에게는 저희가 꼭 필요한 존재지만 높은 수수료를 책정해서 판매한다면 오히려 고객에게 암세포 같은 존재입니다. 소비자께서는 저희를 고정 출고 수당이 나오는 일반 대리점 영업사원과 다르게 봐주셔야 되고요. 제 채널 방침은 이렇습니다. 수수료 없이 차량 출고를 도와드리지만 기본 썬팅, 블랙박스 외에 추가 서비스를 기대하기 힘들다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. 제가 생색내는 게 아니라 적어도 제가 돈을 내면서까지 출고를 시켜드릴 수 없습니다. 적어도 제가 30만원 이상 남아야 서비스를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. 여러분도 영세한 제 채널까지 오셨다는 건 가격 비교를 통해서 보다 저렴하게 하시려고 이제 오신 거겠죠. 서비스와 가격 두 마리 토끼는 애초에 존재할 수 없습니다. 많이 남겨야 서비스를 해드릴 수 있는 구조고 이 간단한 원리는 앞으로도 변하지 않을 겁니다. 저 또한 마진을 5% 이상 남기면 얼마든지 다른 영업사원 부럽지 않게 트렁크에 서비스 가득 채워서 오히려 유튜브 홍보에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. 하지만 영업 방침과 다르기에 애초에 시도조차 하지 않는 것입니다. 저는 이미 본업이 있고 유튜브를 통해서 큰 돈을 벌 생각이 없습니다. 단지 아르바이트 수준이고요. 애초에 고객님께 payback까지 해드리면서 사업 단위로 크게 할 생각이 없습니다. 이 점 고객님께서 이해를 해주시고 문의를 주신다면 5년 동안 60회차 월 내실 렌트료를 최대한 줄여드리는 데 신경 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